김건희 특검으로 윤석열 패밀리 카르텔을 일망타진한다. 안녕하십니까? 정치와 사람입니다. 이번에 잡은 제목이 바로 김건희 특검으로 윤석열 패밀리 카르텔을 일망타진한다. 아, 이렇게 잡았습니다. 좀 뭔가 마약사범이나 뭐 조폭을 소탕하는 좀 그런 뉘앙스죠. 근데 뭐 사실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른 것도 아니고 뭐 주가 조작해서 돈 벌고 뇌물로 명품 같은 거 받아 챙기고 또 그런 거 숨기느라 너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오히려 자기 뭐 부인이 주가 조작에서 손해를 봤다고 하질 않나. 하여간 이런 좀스럽고 윤리의식이라고는 전혀 없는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 김건희와 카톡 삼백 회인가 했다고 하는 그 한동훈, 한동훈 비대위원장 포함해서 말이죠. 현재는 김건희 특검이 지금 제일 핫한 뉴스입니다. 김건희 특검이 반드시 통과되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일단은 국회를 통과했지만 윤석열이 거부권을 행사해서 다시 국회로 와서 재의결을 해야 하죠. 아직 날짜는 안 잡혔습니다. 민주당의 의원 수로만은 어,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백 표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국힘에서 공천을 받지 못하게 된 아마 공천 탈락자가 일부 특검에 동의를 해주게 되면 이 특검이 통과가 되어가지고 실제 김건희를 상대로 한 특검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민주당은 일단은 좀 바로 이걸 처리하지 않고 저쪽에서 공천 탈락자가 나오도록 아마 작전을 짜겠죠. 좀 뒤늦게 하기 위해서. 특검을 시작하게 되면 당연히 김건희의 어, 혐의가 사실로 다 드러나게 돼 있고, 그러지 않아도 이미 상당한 내용들이 이제 계속 줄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밝혀지고 있는 상태죠. 특검이 국회에서 이백 명 찬성을 해서 통과되는 순간 먼저 저 윤석열 패밀리 카르텔은 아주 멘붕이 일어나서 아마 곡소리가 날 것입니다. 이 특검 문제가 저들이 뭐 죽고 사는 문제이죠. 주가 조작의 주범인 김건희, 그리고 경제공동체인 그 남편 윤석열, 그리고 그들에게 늘 변함없이 뒤치다꺼리를 해주고 어, 비대 청소도 이렇게 잘 해주고 했었던 한동훈, 이들 카르텔이 와르르 무너지게 됩니다. 윤석열의 탄핵은 당연한 것이고, 탄핵 후에도 파면되고 뭐 감방으로 가기까지 이전에 박근혜가 걸었던 코스를 아마도 윤석열 카르텔 이 사람들도 똑같이 걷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꼭 그렇게 돼야만 하겠죠. 그렇게 안 된다면 이 나라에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더 이상. 쟤네들은 문재인 정권 시절에 탈탈 털었다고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죠. 실제로 몇 명은 깜빵에 보내기도 했고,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도 예외는 아니었지만 김건희는 안 건드렸잖아요. 탈탈 털었다더니 다른 사람들은 뭐 주가 조작에 발견돼서 깜빵 가고, 김건희는 죄가 없어서 뭐 발견이 안 돼서 안 갔나요? 김건희의 남편이 검찰총장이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계속해서 김건희의 그 엄청 주가 조작의 증거들이 속속들이 새롭게 밝혀지는 사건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새로운 사실들이 더 발견되었으면 다른 것들도 원래 항상 추가로 소환해서 조사하지 않습니까? 끈질기게 이 문제를 어, 파고 있는 뉴스타파에서도 새로운 증거가 또 나왔죠. 윤석열은 대선 때 김건희가 주가 조작은커녕 사천만 원인가 뭐 손해만 보았다고 거짓말했는데, 이번에 뉴스타파에서 나온 자료는, 자료는 김건희와 그 엄마 최은순, 이 사람이 주가 조작으로 낸 수익은 얼마? 네, 이십삼억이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의 말대로 사천만 원을 손해본 것이 아니라, 또 윤석열의 말대로 장모 최은순이 남에게 십 원 한 장 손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인 게 아니라 무려 이 둘이서 합쳐서 이십삼억의 수익을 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검찰에서 이미 일 년 전부터 손에 쥐고 있던 그런 수사 기록이라는 것입니다. 전에 그랬죠. 윤석열이 자본주의에서 뭐 시장을 교란시키는 것이야말로 가장 뭐 나쁜 죄라고 말했었습니다. 아, 그게 그렇게 큰 죄인가 싶었는데 아무튼 윤석열은 굉장히 큰 죄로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또 명언을 남겼죠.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 이렇게 말했었고, 그리고 부부는 경제 공동체라고 했습니다. 지금 와서 보면 어쩜 이렇게 자기의 상황과 딱 들어맞는 말을 그렇게 예언 비슷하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것은 어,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부부가 경제 공동체임을 감안할 때 자기 부인이 저지른 주가 조작 범죄에 대해서 특검을 시행하자라고 할 때 대통령 자신이 그것을 거부한다는 것은 자기 죄에 대해서 수사를 못하도록 대통령의 권한으로 그걸 막는다는 얘기인데 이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는 법리적인 해석이 있습니다. 이거 당연한 거죠. 어떻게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기나 자기 가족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죄를 묻지 못하게 그걸 강제를 합니까? 권력을 갖고 무슨 이런 나라가 있고 무슨 이런 대통령이 있습니까? 국내 언론에서는 입도 뻥끗 못하지만 다른 나라들에서는 아주 참 가관이라고 아주 비웃고 있습니다. 특검은 반드시 실행이 돼야 됩니다. 이게 결국 통과가 되었다는, 통과가 되고 나면 사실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윤석열 카르텔은 완전히 일망타진이 됩니다. 특검은 아마 시작하자마자 아주 싱겁게 주가 조작 사실을 밝혀낼 거고요. 아, 김건희가 디올백 뇌물 사건 이후로 아주 좋아하는 티비 화면에도 나오지도 못하고 있는데요. 특검이 이제 실제 발동이 되면 이제 그 좋았던 대통령 놀이도 다 쫑이 나는 것입니다. 김건희 주가 조작 특검이 시작되는 그 시점이 진정한 대한민국의 정의가 다시 시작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정치와 사람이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시세조종 목적.